코로나십구로 인해 과학관을 방문하지 못한 관람객을 위하여 제작한 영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국립광주과학관 별별과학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주제는 물도 좋아, 기름도 좋아인데요. 우리 생활 속에서 옷이나 몸에 묻은 기름때를 제거하기 위해 사용되는 물도 좋아하고 기름도 좋아하는 물질, 계면활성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는 큰 통에 물이 담겨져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잘 보이게 하기 위해 파란색 색소를 탔습니다. 그리고 이 유리병에 물을 가득 담은 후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물이 모두 쏟아지죠? 그렇다면 이번엔 주방에서 사용하는 채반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반을 물속에 넣고 물을 가득 담은 유리병을 그 위에 뒤집어 줍니다. 그 후에 물 위로 채반을 건져 올려주면 됩니다. 어떤가요? 채반은 구멍이 송송 뚫려 있어 물이 모두 쏟아질 것 같았는데 그렇지 않죠? 왜 그럴까요? 이 속에 숨겨져 있는 과학적 원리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물 속에 있는 물 분자 때문입니다. 물 분자는 서로 다른 분자들끼리 밀거나 끌어당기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부에 있는 물 분자는 거리가 멀어져 있다가 표면으로 가까워져 올수록 분자 간의 사이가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이 서로 밀거나 끌어당기는 힘이 점점 강해지는데요. 이때 이 표면에 있는 강한 힘을 표면 장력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표면 장력 때문에 아까 채반에 물이 쏟아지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표면 장력은 우리 주변에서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가지고 노는 비눗방울도 이 표면 장력을 이용을 하는데요. 비눗방울을 네모난 틀이나 세모 모양의 틀에서 불어서 비눗방울을 만들게 되면 어떤 모양의 비눗방울이 만들어지게 될까요? 바로 동그란 구 모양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앞서 설명했던 이 표면 장력 때문인데요. 이 표면 장력은 물의 표면을 가장 최소화, 이 면적을 최소화하게 만들려는 힘이기 때문에 구 모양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풀잎 위에 물방울이나 거미줄 위에 물방울들이 모두 다 동그란 구 모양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곤충들 중에서도 물의 표면 장력으로 물 위를 걸어다니는 곤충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곤충일까요? 바로 소금쟁이입니다. 소금쟁이의 경우 물의 표면 장력과 다리에 나 있는 잔털에 의해 물 위를 걸어다닐 수 있습니다. 이 다리의 잔털을 자세히 살펴보면 기름기가 묻어 있는데요. 기름기가 묻어있기 때문에 물과 섞이지 않아 물에 젖지 않고 물 위를 뜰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실리스크 도마뱀의 경우 물의 표면 장력으로 일 초에 스무 번 이상 발걸음을 옮겨 물 위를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동물들뿐만 아니라 식물의 잎에서도 표면 장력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바로 연잎입니다. 이 연잎은 물 위에서 성장을 하지만 물에 젖지 않는데요. 이 연잎을 현미경을 통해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 연잎에는 머리카락보다 작은 혹들이 굉장히 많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혹들의 표면에는 물과 섞이지 않는 성분으로 코팅되어 있기 때문에 물에 젖지 않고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앞에는 연잎의 성질을 이용한 모래가 있습니다. 함께 체험해 볼까요? 제 앞에 물이 담긴 수조가 있는데요. 그리고 예쁜 색깔의 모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모래를 제가 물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에 넣으면 일반 모래와 달리 물에 젖거나 뭉쳐지거나 그런 반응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제가 조금 더 많이 덜어서 물에 넣고 물에 잘 젖을 수 있도록 충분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건져 올려서 뿌리게 되면 흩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 이유는 이 연잎처럼 이 모래에도 제가 특수한 코팅을 했기 때문인데요. 바로 기름입니다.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기 때문에 이 모래도 기름 코팅으로 인해 젖지 않는 것이죠. 그렇다면 정말 물과 기름은 섞일 수 없는 걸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의 표면 장력을 약하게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이 물의 표면 장력을 약하게 만들어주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물의 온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물의 온도가 높아지면 물의 분자 활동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이 표면 장력이 약해집니다. 두 번째는 특별한 물질을 이용하면 되는데요. 이 특별한 물질이 무엇인지 실험을 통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험을 하기 위해 우유 오백 밀리리터를 담은 수조, 그리고 면봉, 색소, 그리고 주방세제를 준비했습니다. 이 우유 위에 원하는 색소를 뿌려주게 되고요.
그리고 면봉에 이 주방세제를 묻힙니다. 주방세제를 묻힌 이 면봉을 우유에 가까이 가져다 대면 어떻게 될까요? 순식간에 우유와 색소가 멀리 퍼지게 되면서 예쁜 무늬를 만들게 되죠. 그 이유는 이 주방세제가 우유의 표면 장력을 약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표면 장력이 약해진 우유의 분자들이 멀리 멀어지게 되면서 그 위에 있던 색소가 우유와 함께 이동을 하게 되면서 예쁜 무늬를 만들게 되는 것이죠. 세제처럼 표면 장력을 약하게 해서 서로 다른 물질을 섞게 만들어주는 것을 계면활성제라고 합니다. 이 계면활성제는 계면과 활성제의 합성어인데요. 이때 계면은 액체, 기체, 고체와 같은 이런 물질들의 경계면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계면활성제는 이 경계면을 활성화시킨다는 것을 의미를 하죠. 활성화를 시켜서 다른 물질들을 섞게 만드는 이 계면활성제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특수한 구조 때문에 이렇게 섞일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이 구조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면활성제의 구조를 살펴보시면 물과 친한 부분인 친수성과 물과 친하지 않은 기름과 더 친한 부분인 친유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을 소수성이라고도 부릅니다. 물과 친한 이 친수성은 대부분 계면활성제에서 더 크기 때문에 계면활성제의 머리라고도 부릅니다. 반대로 친유성은 계면활성제의 꼬리라고도 부릅니다. 이때 이 계면활성제가 물에 들어가게 되면 물과 친한 부분인 친수성이 물과 닿게 되고 물과 친하지 않은 친유성, 소수성인 계면활성제 꼬리 부분이 물을 피해 안쪽으로 모이게 됩니다. 이때 특별한 구조를 만들게 되는데요. 이 구조를 micelle 구조 또는 이셀 구조라고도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micelle 구조가 어떻게 손에 묻은 그리고 옷에 묻은 기름때를 제거할 수 있는 걸까요? 우리가 계면활성제가 들어있는 세제를 옷에 묻히고 옷을 비비게 되면 이 기름때와 계면활성제의 친유성 부분이 붙게 됩니다. 그리고 물로 헹구게 되면 물과 친한 친수성 부분이 물과 맞닿게 되면서 씻겨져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옷에 묻은 기름때를 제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계면활성제는 세탁세제뿐만 아니라 주방세제, 샴푸, 치약에도 들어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먹는 식품에서도 계면활성제가 이용이 되는데요. 바로 마요네즈입니다. 마요네즈는 기름과 식초 그리고 계란 노른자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때 식초는 물이 많이 들어있어 기름과 잘 섞이지 않습니다. 이때 계란 노른자 속에 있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계면활성제 역할을 하게 되면서 식초와 기름을 잘 섞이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 먹는 빵이나 아이스크림, 과자 속에서도 계면활성제가 있는데요. 우리 함께 과자 속에서 계면활성제를 찾아볼까요? 식품에서는 계면활성제를 유화제라고 하는데요. 이 유화제는 버터와 물이 잘 섞이지 않아 잘 섞이게 만들어주는 계면활성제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맛있는 빵과 아이스크림, 과자를 먹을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계면활성제는 항상 좋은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레시틴과 같은 천연 계면활성제는 분해가 잘 되지만 비누나 치약 속에 들어있는 일부 합성 계면활성제의 경우 분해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 몸에 남아있는 경우 해를 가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국립광주과학관 별별과학이야기 물도 좋아 기름도 좋아해서 우리 생활 속에 이용되는 계면활성제와 그 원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